이리 와, 이리 와. 이거 뭐야? 아이고, 이거 먹어. 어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 그거 어, 먹어. 어, 알았어. 까미야, 갈게. 다음에 또 올게. 어디로 나왔어? 어머, 세상에. 아이고, 아줌마가 줄 게 없어요. 먹을 게. 아이고, 따라오지 마, 아줌마. 안녕. 세상에, 그래도 너는 행복하다, 야, 주인이. 참 좋으신 것 같아서. 안녕. 그래, 어이구, 말도 잘 알아듣네. 가, 얼른. 세상에. 어디로 나왔지?